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일단 적으니까
보호막과 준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4마리 정도 뽑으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맹독충 나오면 어떡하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전사 갈 건데 이렇게 많이 나오면 어떡하냐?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뮤탈이네.
보호막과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 빠지려나? 빠지네. 타이밍 오졌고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25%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직 75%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안 갈 수가 없겠는데 이거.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공수단이 전혀 없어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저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그러니까 반강제로 전구타니스 가게 돼버렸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동맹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아, 맹독충. 아, 맹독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어이, 고마워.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카사 대템플라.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이게 빨리 끝나야지 뭘 다음 거 하는데. 마스코리아님 어서오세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선물 보낸 거 받으셨나요? 어제 새벽에 자기 전에 보내놨는데 혹시 받으셨는지 모르겠네.
적이 우릴 공격해온 정면으로 맞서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응, 맞겠죠. 네. 재밌게 하세요. <laughs>
보호막 과충 준비 완료.
근데 오늘도 아직 매칭이 오늘도 타이커스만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 타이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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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년 매칭하시려면 힘드실 수도 있어 당장.
해양 포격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냥 기다려야겠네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시청자 여러분, <laughs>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카사 대템플라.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막 가동.
고맙다, 꼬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아르타니스 보고 꼬마래.
라이브나 좀 할게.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스톰이 몇 방 안 남았네 생각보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톰이 없어요 생각보다. 지금 에너지도 다 떨어져갖고. 저 그냥 대포 쏘면 되니까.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을 감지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인구수 꽉 찼네.
항로에 도달했습니다.
<laughs> 제가 감사하죠. 항상 와주셔갖고 그렇게 도와주셨는데 걱정되셨으니까 거기다가 제가 감사한 거죠.
우리의 힘을 바치리. 영원히 섬겨. 우리는 계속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아, 일꾼 하나 남아가지고 이거
카사 대템플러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억지로 살렸네. 근데 뭐가 하나 없어진 것 같은데 그제 또.
보호막화 출격 준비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돌아갑시다. GG.
<laughs> 아이, 아시잖아요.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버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지금 프로급 아니면은 협트리머들 다 거기서 거깁니다. 트리머들 다 해봤자 이제 저기 50명까지 끌어들일 수 있는 분이 한 분밖에 없는 데다가 뭐 이러니까 제가 아무리 해도 일단 스타투 자는 협동전 자체 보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ladder를 보시는 분들이 차라리 더 많지.